아, 그럼 주인공이 파트라슈인 거야? 그래서 파트라슈가 출격을 하는 이야기인 거야? 비행기를 타고? 그럼 걔는 어디 갔어? 그 주인공 이름이 파트라슈인 거 아니에요? 파트라슈 맥켈린인 거 아니야? 파트라슈가 왜 걔를... 파트라슈 걔 아니에요? 치와와 말티즈 파트라슈 이런 거 아니야? 다음 패트래쉬. 파트라슈. 파트라슈셔. 나 BJ가 지금 잘 안 보이긴 하는데 기르던 게 파트라슈가 죽어가지고 묻어준 거야? 그래서 슬퍼하고 있는 거야? 뭔가 비석이 보이던데? 근데 그래서 우주로 출격을 왜 하는 거야? 외계인이 파트라슈를 죽인 거야? 왜곡 잘하시네. 아니에요? 아, 파트라슈가 걔가 아니고 아까 전에 우주선 타신 분 이름이 파트라슈셔? 그럼 그분이 돌아가신 거예요? 그 비석은 뭐예요 아까? 초반에 나왔던 죽은 군인 동료? 그게 파트라슈야? 동료가 군견이야? 그니까 비석이 있어. 죽었어. 여주가 슬퍼해. 남주가 출격을 해. 그 남주 거래매. 그게 비석이 남주 거면 남주가 죽은 거 아니야? 그래서 남주를 위해서 출동을 하는 우주선을 탄 사람의 이름이 파트라슈야? 그러니까 파트라슈는 걔가 아닌 거야? 아, 걔가 우주를, 아, 그러니까 동료가 외계인에게 죽은 거라서 주인공이 원수를 갚기 위해서 걔를 우주선으로 만들어서 출격을 하는데 그 우주선 이름이 파트라슈다. 걔를 넣지 마. 아, 근데 파트라슈야 노래 이름이. 부가를 한번 더 볼까요? 그럴까요? 이거는 한번 더 봐야 이해가 될 것 같은데? 이거는 한번 고찰해볼 필요가 있긴 해. 우주가 보여져. 지구가 위험에 처했어. 그니까 지금 저 뒤에 나오는 게 파트라슈야? 그니까 제가 걔였고? 그럼 이 사람은 누군데? 이 사람 파트라슈야? 그니까 죽었잖아. 누가 죽었어. 그니까 이게 죽은 사람이 파트라슈 아니었어? 아, 그럼 주인공이 파트라슈인 거야? 그래서 파트라슈가 출격을 하는 이야기인 거야? 비행기를 타고? 그럼 걔는 어디 갔어? 그 주인공 이름이 파트라슈인 거 아니에요? 파트라슈 맥켈린인 거 아니야? 파트라슈가 왜 걔를... 파트라슈 걔 아니에요? 치와와 말티즈 파트라슈 이런 거 아니야? 어? 종 이름 아니에요? 영국 소설 캐릭터라고? 아, 진짜 이 개가 개 이름이 파트라슈인 거라고? 얘 견종이 아니고? 32년 만에 새로운 사실을 알았네? 자, 일단 우리 엄마한테 내 방송 보여주면 안 되겠다. 뭐야? 이거 곡 이름이 파트라슈가 아니라고요? 파트래쉬. 내가 패트래쉬라고. 아니, 파트라슈. 니네가 파트라슈라며.
혹시 파트라슈는 성이 패트고 이름이 트래쉬인가요?
아, 나 진짜 파트라슈가 나 파트라슈를 영어로 쓰는 걸 본 적이 없어서 진짜 파트라슈를 이렇게 쓰는 줄 알았어.
우리가 미안하다. rating부터 알아봤어야 했는데 속여서 미안해.
아니, 어디서부터 꼬인 거야?
잘못했어. 그러지 말아줘. 농담이라고 얘기해줘. 몰카라고 해줘 제발.
아니, 너 웃겼니? 나 부끄러워 죽을 것 같은데. 그니까 봐봐. 공룡을 봤어. 쟤 파트라슈래. 파트라슈구나. 그러면 견종이겠네? 그럼 걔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님? BGA? 근데 걔는 누구야? 걔가 왜 안 나와? 아, 이름이 파트라슈야? 아니 걔가 죽은 거 아님 비석에? 근데 심지어 제목도 파트라슈가 아니었음. 대체 방금 그 짧은 시간 동안 내 32년의 상식이 몇 개가 바뀐 거야? 사실 파트라슈를 실존하고 청자들이 지금 드립치고 있는 거임. 다 함께 한마음 한뜻으로 놀리고 있는 거임. 사실 그런 거임. 이럴 리가 없음. 파트라슈를 실존하지 않을까? 사실 나무위키까지 합심해가지고 나 생일이라고 지금 몰카 찍고 있는 거임. 이럴 리가 없음. 사실 통속의 파트라슈인 거임. 좆됐네. 이거 2025년 동안 1년 동안 돌림당하겠네.
그래도 저거 보면서 갑자기 파블로프 개도 파블로프가 견종 아니었어? 하지 않았잖아 한잔해.
아, 알아요. 그거 알아요. 아이, 파블로프의 개를 알아요. 아, 파블로프는 견종 아니고 파블로프라는 사람이 기르고 있던 개 아니에요? 슈뢰딩거의 고양이요? 슈뢰딩거가 기르는 고양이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슈뢰딩거가 길렀으니까 실험을 했을 거 아니에요? 실험을 안 했다고요? 그럼 슈뢰딩거의 고양이 뭐예요? 사고 실험이라고요? 고양이 어디 던졌어요? 그러면 슈뢰딩거라는 사람이 고양이 기른 게 아닌 거예요? 그거 아니에요? 고양이를 박스에 집어넣고 열 때까지는 고양이가 있는지 없는지 모른다 그거 아니에요? 그거를 슈뢰딩거라는 사람이 기르던 고양이로 실험한 거 아니에요? 고양이가 없다는 게 뭔 얘기야? 근데 그걸 실험하면 무조건 뒤지잖아요. 근데 열개 전까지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 모른다며. 그러니까 열었을 때 살았는지 죽었는지 모르니까 삶과 죽음이 중첩된 상황이다라는 게 슈뢰딩거의 고양이 아니에요? 그거를 슈뢰딩거라는 사람이 기르던 고양이로 실험을 한 게 아니냐. 그러니까 이 고양이가 주인이 슈뢰딩거 아니냐고. 맞는데 안 길렀다고요? 그 실험을 어떻게 하는데? 실험 안 했다고요? 실험 안 했는데 슈뢰딩거의 고양이가 어떻게 있는데? 상상으로 실험을 했다고요? 그럼 상상으로 실험을 한 거를 사람들이 믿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슈뢰딩거의 고양이라는 고양이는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슈뢰딩거 씨는 고양이를 기른 적이 없어? 근데 왜 하필 고양이를 했어? 그럼 슈뢰딩거의 고양이가 아니어도 상관없는 거예요? 그럼 왜 슈뢰딩거의 고양이에요? 왜 하필 고양이를 골랐어요? 그건 슈뢰딩거 씨한테 여쭤보세요. 니네 진짜 그걸로 괜찮아? 이과들은 그걸로 납득을 하는 거야? 그게 고양이건 다른 거고 상관이 없는데 굳이 고양이를 고른 이유가 슈뢰딩거 씨의 취향이어도 이해를 하는 거야? 그렇다고 파트라슈를 <laughs> 파트라슈 하지 마! 파트라슈 하지 마!
김편집의 150돌 할인 니케 1폭탄차 속에는 크라운이 들어있을 수도 있고 안 들어있을 수도 있다. 뽑아보기 전까지는 크라운이 들어있는 상태와 들어있지 않은 상태로 공존하는 것이다.
그게 뭐 개소리예요. 나오면 나오는 거고 안 나오면 안 나오는 거지. 나오는 상태랑 안 나오는 상태가 혼재돼 이게 뭔 소리예요. 나오면 나오는 거고 안 나오면 뽑으면 연 거잖아. 그게 슈뢰딩거가 바로 한 말이라고요? 방금 양자역학을 이해하셨습니다. 어?
그런 상태가 세상에 왜 존재해요? 왜 상자 안에 크라운이 있는 상태와 없는 상태가 있다는 게 혼재해요? 그런 끔찍한 상황이 왜 존재하는 거예요? 미시세계에서 존재해요. 그게 뭐예요? 뭐 이 세계예요? 미시세계가 뭔데요? 그것이 파동함수입니다. 파동함수요? 파동함수가 미시시피 강이에요? 미시시피 강은 저기 저기 먼데 있는 거 아니에요? 문명이 발생한 곳 아니에요? 그 미시가 아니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미시세계가 뭐야? 그러니까 미시세계가 뭔데? 미시세계가 있어요. 이 상자 안에 0.5의 생존과 0.5의 죽음의 상태가 존재하는 슈뢰딩거 씨의 고양이가 있어요. 근데 슈뢰딩거 씨는 고양이가 없었어. 고양이는 사실 고양이일 필요는 없어. 근데 고양이 없었으니까 안에 고양이가 있는지 없는지는 그냥 퐁 고양이야. 원자 크기보다 더 작은 세계에서 그게 존재한대요. 근데 원자 크기보다 더 작은 고양이는 존재하지 않잖아요. 그러면은 불가능한 거 아니에요? 이거는? 그게 슈뢰딩거가 한 말임. 아, 이게 내가 이제 슈뢰딩거 씨가 하고자 한 말을 정확히 이해한 거야? 그러니까 결론은 고양이가 없다. 아, 이해했어. 나 양자역학이란 거 이해한 거 같아. 그러니까 제가 잘못 알고 있었네요. 슈뢰딩거 씨는 고양이를 기른 적이 없었네요. 그러면 슈뢰딩거가 고양이를 기르고 있었을지 아닐지는 관측하기 전까지 모릅니다. 슈뢰딩거 씨 고양이 안 기르는 거 아니었어요? 근데 고양이를 기르는 상태랑 안 기르는 상태가 혼재되어 있는 건 뭐예요? 안 기른다고요? 기르든 말든 관심 없다고. 아, 그래요? 그게 바로 미시시피 강에서 발생한 사건이. 미시시피 강 뭐예요? 아니, 미시세계랑 미시가 뭔데 그게? 미시시피 강은 메소포타미아잖아. 뭔 상관이야 그게? 대답하지 마. 자, 잠깐 여러분들 잠깐 이거 좀 과열된 것 같아요. 우리 잠깐 뇌를 좀 식히고 할까요?
양자역학 이론 물리학자들 관측 안하면 물질은 확률로 존재함. 슈뢰딩거야 개소리마. 그럼 예를 들어서 고양이 박스에 넣어서 50% 확률로 죽이면 죽은 상태 중첩돼 있냐? 이거임.
그러니까 그런 고양이는 존재하지 않는다며. 하지 마? 알았어, 미안해.
팩트 양자역학과 이중슬릿 실험은 국어 비문학 지문으로도 나온다. 따라서 문과라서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은 핑계다.
하지 마. 아, 미안해. 계속 들어. 미안해. 알았어.